예, 12월 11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권 생체정보 인증시대, 인터넷 전문은행 등의 선정 등으로 비대면 실명 인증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로 눈동자를 인식하는 홍채 인식부터 음성의 특성을 가지고 사람을 구분해내는 음성인식, 그리고 얼굴의 윤곽이라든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구분하는 안면인식 등 다양한 생체 인증 방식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예비인가를 받은 인터넷 전문은행들은 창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대면 실명 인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식을 고민하고 있죠. 특히 K뱅크 같은 경우는 홍채 인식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고요. 카카오뱅크도 홍채 인식과 지문, 음성, 안면인식 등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런 인터넷뱅크들이 준비하는 거와 또 다르게 신한은행이 손바닥 정맥 인증장치를 장착한 신개념 현금 지급기 운영을 시작을 했는데요. 실제로 이게 사용해본 사람에 의하면 굉장히 불편하고 지점을 설치되어 있는 장소 자체가 지점이기 때문에 지점에 방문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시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편리하다기보다는 불편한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체 인증 시장은 좀 점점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생체 인증, 생체 행위 인증 등 관련 분야들은 좀 당분간 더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은행이 중소기업 대출을 줄이고 있습니다. 10월에 3조 3천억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11월엔 9천억 느는 걸로 줄었어요. 중소기업 대출 부분이요. 경기 부진이 길어지면서 은행들이 리스크 관리에 고삐를 쬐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담보가 있다고 하더라도 영업이익 기준으로 이자를 낼 수 있는 수준이 되느냐 아니냐를 많이 따지게 돼 있고요. 금융권에서는 돈을 벌어서 이자도 못 내는 상황이면 대출을 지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담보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요. 왜 그러냐면 우선 이자가 연체되고 이익기한이 상실되면 그거는 사고 처리가 되기 때문에요. 사고 처리 이후에 채권 회수팀에서 수익을 챙겨가는 부분, 경매를 통해서 수익을 챙겨가는 부분은 다른 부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은행 지점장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은행 지점장이라든지 본부에 있는 데서는 재무제표를 보고 금융이자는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꼼꼼히 좀 살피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나라에서 낮은 이자로 연명하는 한계 기업을 퇴출시키라고 이제 주문을 했기 때문에 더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장단기 대여금, 차입금, 특히 단기 차입금이 많은 기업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 수준이 낮거나 적자가 지속된다든지 그런 회사들은 쉽지가 않다는 거, 그래서 투자를 유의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TV 시장의 1위인 삼성전자와 2위인 엘지전자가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 듯 하네요. 작년 기준으로 2억 3,400만 대, 2억 3,490만 대 수준이었는데 올해는 2억 2,700만 대로 700만 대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근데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전체 시장도 줄었는데 거기서 마켓 쉐어도 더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3, 4분기에 삼성전자는 29.2%에서 26.3%로 약 3%가량 하락했고요. 엘지전자도 16.7%에서 13.8%로 3%가량 하락했습니다. 마켓 쉐어가. 화웨이, TCL, 샤오미 등등 이런 중국 업체들이 엄청나게 약진하고 있고요. 일본의 소니들 등도 새롭게 다시 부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끊임없이 위기론을 부각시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고부가가치 60인치 이상 또는 굉장히 3D TV라든지 굉장히 고부가가치 그리고 컨텐츠 쪽으로 사업의 중심이 옮겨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마켓코리아, 삼성의 MRO를 담당하는 사업이었죠. 몇 년 전에 인터파크 그룹이 인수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회사를 키웠습니다. 자회사도 10여 개가 되고요. 근데 올해까지 매출은 작년하고 큰 변화가 없지만 조금 늘었죠. 한 1.5% 정도. 근데 순이익이 3분기까지 순이익이 346억으로 작년에 359억에 근접했습니다. 가장 큰 거는 배당금 수익이 52억이 나타남으로써 자회사에 대한 평가가 좋게 나타나고 있고요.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 허가에서 아이마켓 코리아가 인터파크 그룹으로 같이 참여를 했는데 탈락을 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죠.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마켓 코리아는 주가가 좀 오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미동전자통신, 네, 얼마 전에 올해 중국 쪽의 펀드에 중국 쪽으로 회사가 경영권이 이동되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었죠. 그러다가 다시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흘러내렸는데 어저께 삼성이 자동차 전자장비 사업을 총괄할 전장사업팀을 신설했죠. 그러면서 권오현 부회장을 직속으로서 부서를 만들면서 자동차 전장이란 자동차 완성차 말고 안에 들어간 모든 전자제품을 총괄하는 일을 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내비게이션 업체인 팅크웨어, 파이디지털 이런 업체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미동전자 같은 경우는 단순히 블랙박스만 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카에 관한 많은 R&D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어저께 상한가까지 끌어올려진 것 같습니다. 뭐 향후 주가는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